다니엘 1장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설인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빌론왕 너부간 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웠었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라들마를 그의 손에 있는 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신할당 자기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한관장 아서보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기족 몇 사람 곧 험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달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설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일과 아사리아가 있었더니 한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일은 메사기라 하고 아사랴는 아벤 누그라 하였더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앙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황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황관장에게 은혜와 긍려을 얻게 하신지라. 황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주왕을 두려워하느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돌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앙 앞에서 이토롭게 되리라 하니라. 한간장이 다니엘과 하냐냐와 미사엘과 아사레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온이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이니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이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잦으므로, 한 관장이 그들을 너보한의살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냐나와 미사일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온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서왕 원년까지 있었니라. 다니엘 2장 너부가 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에 너부가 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범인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술사를 부르라 말하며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범인하도다 하니. 갈대아 술사들이 아란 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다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워낙건 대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었서서거리하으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음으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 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하더라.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거위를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왕께서 물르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그때에 왕의 건의대장 아리오기 바빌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설기로운 말로 왕의 건의대장 아리오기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오기 거일을 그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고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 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냐나와 미사일과 아사랴에게 거일을 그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엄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빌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엄밀한 것이 밤에 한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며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대를 폐하시고 왕대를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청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있고 한계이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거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빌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빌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 드리리다 하니. 이에 아리오기 다니엘을 데리고 거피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아자혀온 유다 다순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 드리리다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벨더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구은 꿈과그 해석을 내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모르신바 엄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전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어대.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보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한상은 이러하니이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례일을 생각하실 때에 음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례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음밀한 것을 나타내시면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이다. 왕이여, 왕이 한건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있었는데 크고 강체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늪적 다리는 널시요 그 종아리는 새요 그 발은 얼마나 늘요 얼마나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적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진상의 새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림며그때에 새와 진흙과 녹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장마당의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무상을 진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그 꿈이 이러한 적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래리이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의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델짐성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망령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그 건물이니이다. 왕을 뒤이오 안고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오. 셋째로 또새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새가 되리니 새는 모든 물건을 부숴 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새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 나라를 부숴 뜨리고죄여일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나 토기장의 진흙이요 얼마나 새인 것을 보셨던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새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던즉 그 나라가 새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나 새요 얼마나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할 것이며 왕께서 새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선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새와 진흙이 합하지 않은 것과 같으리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있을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새와 녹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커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이에 너부가네살랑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오 모든 왕의 주제시로다 내가 능히 이엄미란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네 하나님은 또엄미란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빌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빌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라과 메사카 아벤노고를 세워 바빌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안궁에 있었더라. 다니엘 3장 너부갓네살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6 0 규빗이라. 그것을 바빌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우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섰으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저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공과 삼형공과 양공과 생앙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리어 너부가 내네 살랑이 세운 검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명렬이 타는 불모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공과 삼형공과 양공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너부간 네살 왕이 세운 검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너부간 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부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명공과 양금과 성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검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명렬히 타는 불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노고는 왕이 세워 바빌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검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너부간네살랑이 노하고 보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노고를 끌어오라 말하며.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너부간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벤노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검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비리와 수공과 삼형궁과 양궁과 성한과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적시 너희를 명렬히 타는 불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너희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다라과 메사카 아벳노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너부갓네사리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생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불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너부가 네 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라과메사과 아벤노고를 향하여 얼굴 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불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배나 뜨겁게 하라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라과메사과 아벤노고를 결박하여 격렬히 타는 불목불 가운데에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을 거도과 소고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명렬히 타는 불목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불무불이 심히 뜨거우므로 불꽃이 사드라가 메사카 아벤너고를 붙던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세 사람 사드라가 메사카 아벤너고는 결박된 채 명렬이 타는 불무굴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그때에 느보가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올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아지도 아니하였고 그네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너부가네살이 명렬히 타는 불목불 아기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벤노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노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의 능이 그들의 몸을 헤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구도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너부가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라카 메사카 아벤노고의 하나님을 찬송할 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라카 메사카 아벤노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저개고 그 집을 거름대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라가 메사가 아벳노거를 바빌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다니엘 4장. 노부갓 네살 왕은 천하에 거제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너라. 원하노니 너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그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내부가네 살이 내네 집에 편히 있으며 내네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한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으노라 이름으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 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빌드사살이라 이름한다요. 그의 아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빌드사살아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 적 어떤 의미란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느니 내 꿈에 본 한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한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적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경고하여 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덜짐성이 그 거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짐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한상 가운데에, 또 본적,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 질러 이처럼 이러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헤치고짐승들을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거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출로 동이고, 그것을 덜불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죽고 땅의 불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같이 아니하고 김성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기내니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시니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전한 자를 거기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너보간 네 살랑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더 사사라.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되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내 안에 있음이라. 벨더 사살이라 이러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범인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더 사살아 너는 이꿈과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범인할 것이 아니니라 벨더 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경고하여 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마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덜짐성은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가지에깃들어 나이다. 왕이여 이 나무는 곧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경고하여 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아주며 건새는 땅 끝까지 밑지심이니이다. 왕이 보신 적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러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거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출로 동이고 그것을 덜풀 가운데에 둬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덜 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덜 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시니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대대로 그것을 누구에게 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의 거루테기를 남겨두라 하였은 적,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경고하리이다. 그런 즉 왕이여, 내가 아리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겉률이 여임으로 제약을 사하소서, 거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다나 너부가 내살 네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빌론 안궁 지붕에서 거닐새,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건 바빌론은 내가 능력과 건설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이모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너보가내살 왕아 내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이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덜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너부간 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이설 해졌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안이 잠에 나너부간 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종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일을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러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더다. 그때 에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이용과 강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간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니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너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어려우심으로 교만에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